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확인을 잘 할 줄 모르는 부분인 소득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5월 달에 종합소득 신고를 합니다. 이때에는 우리가 7월 1일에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 지금 소득 신고를 잘 하셔야만 영주권 신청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득 금액을 도대체 어떻게 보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득 같은 경우에는 소득 금액, 즉 3.3% 또는 사업자이신 분들이 소득 신고하는 5월달 종합소득 신고 내역과 그리고 1월달에 연말정산한 내용 두 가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좀 상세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뭐 몇 년도 소득이 나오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보는 것은 이 수익 금액이 아닙니다. 이것이 아니고 요 밑에는 요 소득 금액을 보셔야 됩니다. 요 소득 금액. 그래서 소득은 뭐 6천 될 수도 있고 수익 금액은 6천 될 수도 있고 1억 될 수도 있고 많이 될 수 있는데, 우리가 세금을 얼만큼 납부하는가에 따라서 여기 이 소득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요 소득 금액만 출입국에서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또 일용소득도 있는데 일용소득은 여기 지급받은 총액을 전부 인정합니다. 일용소득 또는 그 연말정산하신 분들 근로소득이라고 하죠. 그것은 여기 지급받은 총액 전부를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인정받을 부분이 여기 소득금액 부분, 요거 1,000만 점점 넘고, 그리고 여기서 일용소득 부분 230만 남짓 되는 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분이 실제로 수익금액은 많죠. 그렇지만 영주권 신청 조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분이 영주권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서 이분이 여기에 보면은 세금을 낸 부분이 있죠. 세금을 내는 부분이 있는데 이분은 아마 환급 받은 것 같아요. 여기서 세금을 좀 많이 납부하면은 여기 소득 금액이 좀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영주권 신청도 가능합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 신고에서는 연말정산, 일용소득, 그리고 3.3% 프리랜서라고 하죠. 이런 소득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5월 달에 종합신고하셔서 7월 1일에 소득금액 증명하신 분들은 꼭 주의하실 점이 수입금액이 아닌 소득금액, 이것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